수두작은 몇 평이나 하시는데요?
어, 한 만 평 정도요.
만 평 정도?
예.
어, 만 평 정도 하시고. 수두작은 몇 년이나 지으셨어요?
지금 한 십 년, 십오 년?
십오 년?
예. 그래가지고 좀 아까 신정식이한테 또 와가지고 한번 보라고 그랬어. 근데 어쨌나 하니까 이제, 워메. 평생 이렇게만 농사 지으면 좋겠네. 다 그러네. 요게가 이제 그 여기서 쓰는 거름, 요거 한 배미를 요걸 뿌리고, 요 세 배미는 다른, 저 우리 그 관행으로 하는 거, 그걸 뿌렸어. 근데 요게가 이제 참 오래 가가지고 이제 참 요상해.
게 정수가 이놈 농사 보고 농사 아주 잘 지어놨다고 그러더라니까.
<laughs> 아니,
근데 요게가 이제 와가지고는 이제
좋기는 좋구나.
요 우게하고 이렇게 차이 나버려.
음.
그런 게
그러니까 이쪽은 지금 엔텍을 넣으신 거죠, 여기는?
예.
여긴 엔텍을 넣으셨고, 여기 이제 기존 관행?
예, 관행으로.
열매도 더 많이 달리니까.
똑같은 지금 새청무 품종.
품종이고, 예, 품종이고.
그리고 뭐 이양은 한 날, 한 날 하셨고, 예.
아, 똑같은 날짜에, 한 날짜에.
그러니까 지금 요거 네 필지가 있으신데, 예, 저 앞에 세 필지가 더 있고, 지금 요 한 필지만 지금 엔텍을 쓰신 거죠?
네 필지. 예. 예.
음.
그렇게 이제 우리, 저, 막 행정농약사 사장님이 이렇게 대조군으로 갈까 한번 해보자고 그러더라고.
예, 예.
그러면 날, 참, 이거 나 이거 뿌려놓고 나 별나. 여기가.
일단 그 이삭거름은 동일하게 하셨죠?
예, 동일하게 다 하셔.
예. 일반 이삭거름은 동일한 엔케이 비료로.
예.
아, 같은 품종인데, 이러고. 야, 어, 이삭수가, 이삭수가 이놈이, 이놈이 더 있어, 지금.
나락도 훨씬 많은 것 같은데요? 예.
이것보다는. 수확이 좀 약었어. 보니까. 이거, 이거하고는. 이게 뭐, 일단은 수확을 해봐야 이제 알겠는데, 현재까지는 여하튼,
제 외관상으로 봐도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, 지금.
응? 아, 지금도 차이가 나고, 어, 어, 차이가 나.
이거, 예, 이렇게 보면은 이 이삭 달린 게 차이가 엄청나요.
예, 예. 예. 수확 나갔네. 아, 그거, 어떻게 안 나타나면 돌병이 없잖아. 그릇발이 지금, 지금 축동이 같으면 이런 색깔 나오면 많이 죽었다고 봐야 돼. 현실적으로.
원래 좀 질소가 세면 그게 많이 오죠. 예, 원래는. 예.
음, 같이 하면, 같이 하면은, 이제 세균성이 금년에 그 나락모가지 뭐, 그 축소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그, 그, 그 시기에 그 온도가 높아버렸는지 이제 다습해 버렸어. 고온 다습하면은 이게 세균성이 올 수가 있는데 그때 꼭 습을 몰고 와갖고, 근데 이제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돌병이 없다 이 말이야.
음.
이 말은 안 죽었다 이 말이야.
그게 키포인트예요.
예, 예.
색상이 진한데, 여기 색상이 진하고 이렇게 하면 이제 바람을 해가지고 다 쓰러질 건데 안 쓰러졌다 이거지.
예, 예. 음. 아, 그렇죠. 예.
어,
그러니까 잎색은 막 끝까지 잎색을 유지하면서 이제 또 안 쓰러지고. 바람이 지금 엄청 세게 부네요.
어, 그러죠.
예. 지금 올해 엔텍 처음 해보셨는데 좀 어떻게 좀 어떻게 느끼세요?
아, 처음 해봐서 좀 <laughs> 이거 보시다시피 뭔가 다르잖아요.
예, 예, 예.
보시다시피 어, 내가 뭐 이거 와가지고 막 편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이거 보는 것처럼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는 거예요.
예.
차이가 나잖아요.